자, 반갑습니다. 빅버스맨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시작했습니다. 어, 구독자 여러분들은 올해 이루고자 하시는 어, 그럴싸한 계획들을 잘 세우셔 저야 올해도 사고 없이 무사히 안전운전하는 게 어, 가장 큰 목표이고요. 어, 그래야 또 올해 회사 생활을 하면서 어, 구독자 여러분들과 올해 또 소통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그리고 저희 노선에 오늘부터 새로운 팀장님이 어, 배정이 되셨는데 어, 앞으로 몇 년 동안 팀장직을 연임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어, 좋은 노선으로 만들어 보시겠다고 하셨으니 어, 오래오래 저희들을 잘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참, 어, 기존 팀장님은 그대로 계속 다니시고 있으니 어, 오해 없으셨으면 하고요. 어, 저희 노선의 인원이 사십 명이 넘어 어, 팀장님이 두 분 계세요. 어, 그중 한 분이 오늘부로 새로 바뀌신 거죠. 어, 버스는 삼칠영구호를 운행하고 계시는 승무원이니 어, 여러분들도 승하차 하시면서 어, 따뜻한 인사라도 건네주시면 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의 주제는 어, 통근버스를 운행하고 계시는 한 승무사원님의 제보를 어, 여러분들께 소개를 할까 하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한번 봐주시고 어, 과연 버스 승무원이 뭘 잘못했는지, 어, 왜 어떤 부분에서 경찰서까지 가서 어, 안전운전 불이행이라는 타이틀까지 어, 거머쥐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자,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어, 여기는 용인 농서동의 남자 기숙사 부근입니다. 어, 남성분이 버스와 부딪혀 어, 의식 불명인지는 모르겠으나 어, 아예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보시죠. 버스와 부딪힌 게 맞나요? 저는 잘 모르겠네요. 어, 이번엔 전방 카메라 영상입니다. 아, 저도 예전에 이곳을 수없이 지나다녔었는데, 자, 오른쪽에 모자티 남성이 그냥 지나가려 하죠. 어, 주위를 살피고 길을 건너야 하는데 어, 이번에 오 채널 블박으로 보시겠습니다. 어, 누가 방송에서 이런 말을 자주 하죠. 여러분들이라면 저런 상황에서 과연 피할 수 있을까요? 저라면 못 피할 것 같은데요. 어, 다음은 그 관할 경찰서인 어, 용인 담당 경찰과 통화한 내용입니다. 자, 뭘 잘못했다는 건지 같이 들어보시죠.
예, 여보세요?
예, 기사님 전화 주셔가지고 전화드렸어요.
<clears throat> 예예. 지금은 받을 수 있어요.
어, 기사님 그거 제가 그 옆에 있는 편의점 씨씨티비 열었는데요.
아 예예. 네네. 네네.
일단 부딪혀서 사람 몸이 날아가긴 해요. 네, 날아갔다기보다 아무튼 부딪히면, 부딪히면서 넘어지긴 해요. 그거는 확인이 됐어요. 그러니까 외부 씨씨티비에.
아. 아 나는 그거 외부 씨씨티비를 거기 가서 그렇게 찾았는데 그게 없더만.
어, 그 편의점 씨씨티비에 찍혀 있더라고.
아 그게 아 그게 나 갔는데 그게 안 찍혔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나는 음.
아니, 아니에요. 그 제가 녹화도 해와가지고.
아 예예예.
그래서 일단 사고 처리를 좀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다는 그, 제 기사님한테 이제 범칙금이랑 벌점 전부 부과는 안 할 거고, 일부, 그러니까 이거는 기사님 과실이 아예 없다고 보기 힘들어요.
예. 네.
왜냐면 거기가 사람들이 계속 돌아다니고 있거든.
예 그래서 거기에서 내가 크락션을 울렸거든. 울리
아, 아니지. 크락션 울리는 게 아니라 조심히 가는 게 더 포인트지. 그래서 제가 다 부과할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일부, 그러니까 감경해서 부과할 거예요.
예 조심히 갔어요. 예. 예예.
그거는 이제 나중에 다시 전화 드릴게요. 제가 지금 다른 사건도 전화를 해야 돼가지고 일단 알려드리려고 전화해서.
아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된다는 거죠 그게?
버- 아마 저기 안전운전 의무 위반으로 들어가게 될 것 같아요. 안전운전 의무 위반.
아 그러면은 그 벌칙금이니 뭐 이런 거는 아 그런 거 그런 건 좀 없애야 되는데.
범칙금 벌점. 어, 약간 일부. 예, 예. 그거, 그것 좀 확인해 볼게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아예 배제하기에는 기사님이 그 기사님 블랙박스로 본 거보다 외부 씨씨티비로 보면은 속도가 생각보다 빨라요. 버스가.
그런데 시 십사 십오 킬로 뿐이 안 돼요.
그래도 그래도 외부 씨씨티비로 보면 거기 사람들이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거에 비하면은 기사님이 완전히 서행한 건 아니다.
예예. 십오 킬로 뿐이. 예예. 예예.
약간 이런 거고, 이거 필요하면 영상은 나중에 같이 볼 수 있어요. 제가 뭐 기사님 억울하게 할 생각은 없고 저도 이게 할 수 있는 거 최대한 고려할 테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예 아이 그건 예예. 어 아 왜냐면 거기에서 십 킬로 십오 킬로 뿐이 안 되거든요 거기에서.
예. 음, 아, 알겠습니다, 기사님.
예.
네.
예예예예예예예.
네.
자, 이렇게 통화는 마무리가 됐고요. 어, 뭐 저도 예전에 저곳을 뭐 수없이 지나다녀 봤지만 어, 저곳이 특히 뭐 통근버스들이 수없이 지나가는 길이라 어, 보통 사람들이 길을 건널 때는 버스가 지나가는지 어, 확인을 한 후 지나가는데 뭐 물론 사람보다는 버스들이 더 주의를 하겠죠. 어, 하지만 영상에서도 보셨듯 어, 버스가 지나가거나 말거나 어, 그냥 횡단하며 내 갈 길 가는 사람이 어, 백 퍼센트 이긴다는 게 어, 버스 입장에서는 좀 억울하기도 하죠. 어, 버스 승무원은 버스에 닿지도 않았는데 어, 넘어져서 너무 억울하시다며 어, 한문철 티비에 제보를 한 상태이나 어, 버스 블랙박스 영상으로만은 좀 확실치가 않아 어, 많이 곤란한 상황이고 뭐 결과적으로는 벌점과 과태료를 납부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저런 상황이 자주 일어난다면 누가 버스 운전을 할까 의구심이 드는 입장입니다.
참 여러 가지로 버스 운전할 게 못 된다. 아까 경찰 말대로 조심해서 지나가라. 아, 이게 말이 쉽지 조금의 사고라도 난다면 아, 백 퍼센트 버스 승무원 잘못이고 아, 무단횡단하는 사람은 잘못이 일도 없는 세상. 어, 이제는 과실 비율이 좀 바뀌어야 하지 않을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어, 끝으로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